거기가 그게 잘 터질지 모르겠네. 아, buffering started. Buffering. 안녕하세요. 동지님도 반갑습니다. 네.
West on I-270 North.
오늘 몇백 년 만에, 예, 산행하기로 해가지고, 네, 산을 갑니다. <laughs> 네, 산도 한국 산에 비하면 산도 산도 아닙니다. 산도 아닌 산입니다. 네. 그렇지만 여기 미국에서는 산입니다. 굉장히 낸시가 맨날 평지만 걸어 다니다가 산이란 곳을 올라가는 길을 갑니다. 네, 산을 갑니다. 산도 아닌 산이지만 대한민국 산에 비하면 산입니다. <laughs> 네, 여기 제가 사는 주변에는 별로 그렇게 큰 산이 없어요. 그런데 이제 다들 주무시는겨? <laughs> 다들 주무시는겨? <laughs> 안 들어오셔? 들어오시라고. <laughs> 빨리 날래날래 들어오시라고. 네, 다들 주무시는겨?
2시 반인데 지금.
2시 반이라 주무시는겨? 잠 못 주무신다는 거 다 새빨간 거짓말들이었네. 나와라 오버. 네, 한국에 계신 동지님들 나와라 오버. 와, 나왔다 오버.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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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피해가시오. 아이고, 네, 운전이 덜컹거립니다. 네, 그래서 <laughs> 아이고, 다들 주무시나 그랬는데, 네, 이렇게 들어와 주셔서 감사, 무고, 무공, 무, 감사합니다. 알라, 네. 송영호님, 미국은 Memorial Day 그래서, 네, 미 증시 휴장이었죠. 아이고, 스탁 많이 하시네요. 아, 요한나님, 주무시다 깼어요. <laughs> 아이고, 낸시가 소리 질렀죠. 모여라! 우리 공화당! 네, 다 모여, 다 모여, 다 모여. 요한나님, 아이고, 진짜 주무시다 깨셨군요. 감사합니다. 제가, 미국의 산이 아닌 산 올라가기로 해가지고, 네, 올라가려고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미국은 와이파이 장애도 장애지만은, 이렇게 뭐라고 하죠? 그러니까 송신탑이 많지 않아요. 전화기. 어떤 데는 잘 터지는데 잘 안 터져요. 전화기도. 어떤 곳에는 완전히 거기서 집 잃어버리면 조난당할 가능성이 높아요. 전화가 있어도. 왜냐면은 이 전화가 전혀 안 터지기 때문에. 그래서 찾을 수도 없겠죠. 그러면은. 그래서 이 산은 제가 진짜 수십 년 만에 갑니다. 네, 요한나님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네, 이 산은 진짜로 수십 년 만에 가요. 제가 여기로 이 산을 운동 삼아서 그 전에 가끔 갔었는데 좋아하시니까 이걸 산이라고 많이 가십니다. 근데 산입니다. 산은 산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높은 산은 아니에요. 네, 그래서 동지님들한테 한번, 네, 보여드리고, 그래서 또 이렇게 미국에서 산도 간다. 그래서 이렇게 <laughs> Hello 일어나세요. 일어나 걸으라. 그 다음에 뭐지? 저기 피러가 있어요. 네. 그 다음에 뭐더라? 저거 성조기 보여줘야 되는데, 미국에는 이런 홀리데이 때 다리 위에다가 막 성조기 걸어놓고 막 기념합니다. 아이고, 저기도 성조기, 이거 보세요. 이거. 성조기, 중장비 회사도 성조기. 네, 미국은 애국심이들 강해요. 저기 송신탑이 보이는데, 저런 송신탑이 있어도 잘 안 보입니다. 네, 안 보이는 게 아니라 전화가 안 터집니다. 네, 그래요. 이렇게 돌려드릴게요. 미국 땅 어떤 땅인지 한번 보세요. <laughs> 네, 낸시가, 미국의 그 코로나 바이러스가 와가지고, 네, 이렇게 한번 피로도 보이겠네. 네, 코로나 바이러스가 와가지고, 2달 동안, 방송 총선 때까지는 막 잠을 자는지 마는지 1시간 조금 자고 막 일어나고 이러면서, 먹고 자고 먹고 자고 먹지도 별로 안 했는데 몸이 탱탱 부었어요. 그래서 혈액순환이 안 돼가지고 좀 걱정했는데 요즘에는 그래도 많이 붓기는 많이 좋아졌어요. 다리가 안 보여. 전에 탱탱 부어가지고 다리통이 무슨 통? 도라무통! <laughs> 다리통이 도라무통, 피러가 다리통이 도라무통 같다고. 그런데 밤 자고 나면 아침에 싹 빠져요. 그랬다가 또 움직이면은 다리통이 도라모통, 그랬는데 지금은 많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지금 한번 오늘 산을 가볼까, 그래서 이렇게 열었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대한민국 우리 공화당, 진짜 우리 공화당, <laughs> 진짜 우파 우리 공화당. 네, 우리 공화당 화이팅입니다. 1000일, 벌써 1000일이 됐네요. 박근혜 대통령님, 1000일 넘었죠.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님, 서청대로 가시고 난 다음에 이렇게 됐네요. 그럼. 그래서 8월 1900, 아니, 2010, 18, 8, 네, 18문 생각이 나서, 18문이라고 하려니까 좀 그러네요.
16년.
2018년 8월 30, 대한애국당이 장충체육관에서 거대하게 창당식을 열었죠. 낸시도 그 안에서 꾸벅꾸벅 꾸벅 졸다가 택시 타고 내려요 해서 내리니까 호텔에 와 있었어요. <laughs> 큰일 날 뻔했어요. 택시 기사가 나 데리고 삼천포로 빠질 뻔했는데, 아이고 thank you가 very much, 하나님 thank you. 네, 그래서 그런 적도 있었어요. 너무 졸려가지고, 왜냐면 그 전날 도착해가지고 그렇게 꼬박꼬박꼬박 졸다가, 그 창당식을 못 마치고 그냥 호텔로 돌아갔습니다. 네, 사진만 어떤 분한테 찍어달라고 해서 한 방 찍고, 네, 기념은 해야죠. 그런데 그 안에 계신 분도 아는 분이 하나도 안 계셨어요. 그 2층 발코니에 앉아 있었는데, 저 보신 분 손 들어보세요. <laughs> 저 보신 분 손 들어보세요. 네. 어쩌면 개밥의 도토리 마냥, 개밥의 도토리 마냥, 이거 여기 경치 보여드려야 돼. 낸시 이거 늙어 빠진 얼굴 보여줘야. 네. 개밥의 도토리 쪽 그 구석은 아니고 발코니에 가만히 앉아 있다가, 네, 졸다가 몸이 고개만 끄덕거리는 거 아니고 너무 졸리니까 이 몸 전체가 꾸덕꾸덕 옆으로 쓸리고 옆에 남성 동지가 오해했을 수도 있어요. 일부러 그런 거 아닌데 옆으로 꾸벅꾸벅 졸아가지고, 네, 그래서 참 숙한 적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나중에 이제 제 방송을 봤는데 참 창대하고 거대하게 우리 공화당, 그때는 대한애국당 거대하게 당식을 마쳤습니다. 산골, 살아났습니다. 와, 신났다. 네, 살아났습니다. 피터, hello, hello, 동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또 만났네, 또 만났어. 아, 단디님 방송 오늘 우리 공화당 창당 1000일 맞이해서 음악 방송 하셔가지고 거기서 저렇게 장난치고 놀았죠. 네, 인생은 짧아요. 그러니까 좀 행복하게 재밌게 세어라 버퍼링. 여기는 형 농장입니다. 한국분이 주인이신가 봐요. 영어, 아니, 중국말로 형자 써 있었어요. 형자. 네, 중국말로 형, 한문으로, 중국말이 아니고, 한문으로 형자 써 있었어요. 그래서, 글쎄어라, 글쎄어라, 방송아, 글쎄어라. 네, 버퍼가 덮여도, 저게 슈가로프 마운틴인가? 저거? 저게 마운틴입니다. <laughs> 아, 한국 산에 비하면은, 산 허리 같죠. 산 허리.